안녕하십니까. 이 차량은 2009년 9월에 출고된 2010년식 현대 에쿠스신형 VS380 프레스티지 VIP팩 1이 추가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14만 5,365km, 판매금액 630만원. 성능 상태 점검 기록부 먼저 확인시켜 드릴게요. 2009년 9월 14일 출고 2010년식 주행거리 14만 5,365km, 성능 보증보험사는 KB손해보험으로 되어 있고요. 차량에 문제가 생겼을 때 KB손해보험 통해서 AS 받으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이제 단순 접촉사고가 좀 있었던 차량인데 이제 조수석 앞엔다, 트렁크 뒤엔다가 교환이 됐고요. 이제 리어 패널, 뒤엔다, 뒷문 이렇게 판금을 한 차량입니다. 해서 이제 리어 패널이랑 뒤엔다 때문에 유사고로 들어갔고요. 앞에 엔진 쪽 사고는 전혀 없었던 차량입니다. 뭐 차량에는 크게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원동기 변속기 양호하고 오일 누유 보시면 실린더 헤드 개스켓에 미세 누유 하나 있고요. 냉각수 누수 없고 다른 부분은 다 양호하다고 나와 있습니다. 차량 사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전면 측면, 전면 사진, 측면 사진, 후면 사진, 앞좌석, 뒷좌석 다 너무나 깨끗해 보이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내비게이션, 버튼 시동 스마트키, 전자파킹, 오토 홀드 기능, 네, 미끄럼 방지, 운전석 메모리 시트, 주행거리 14만 5,370km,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장착이 되어 있네요. 이 당시에 2009년인데도 정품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보시면 앞좌석은 운전석, 조수석 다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장착이 되어 있고요. 뒷좌석 전동 커튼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버튼 시동 스마트키, 휠 타이어 상태 너무나 좋아 보이고요. 엔진룸까지. 이게 뒷좌석도 전동 시트가 장착이 된 차량인데 이 사진에는 안 나와 있네요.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2009년 9월에 출고된 2010년식 현대 에쿠스신형 VS380 프레스티지 VIP팩 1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14만 5,365km, 판매금액 630만원. 옵션이 너무나 좋고요. 이제 단순 접촉사고가 있었기 때문에 진짜 저렴하게 나온 차량입니다. 630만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이고 관심 있으신 분은 저한테 꼭 전화 주십시오. 감사합니다.